네, 오늘은 패턴 66입니다. 패턴 65까지는 명사에 붙는 여러 가지 표현에 대해서 공부를 했는데요. 여기서부터는 동사의 기본형에 붙는 표현을 공부하겠습니다. 그 첫 번째로 기본형에 ことができます를 붙이면 뭐뭐 할 수 있습니다 라는 뜻입니다. 가능을 나타내는 표현이 되죠. ことができます 하면 할 수 있다는 뜻이고요. ことができません 하면 할 수 없다는 불가능의 표현이 됩니다. 대표 문장을 보겠습니다. 일본어를 말할 수 있습니다 라는 표현은 일본어는 日本語죠. 말할 수 있다. 말하다는 話す입니다. 話すことができます 하면 말할 수 있습니다 라는 표현입니다. 발음 부탁드립니다.
日本語を話すことができます。日本語を話すことができます。
네, 첫 번째 문장은 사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라는 표현인데요. 사전은 辞書, 辞書입니다. 사용하다는 使う였죠. 使うことができます. 사용할 수 있습니다 라는 표현입니다. 발음 부탁드립니다.
辞書を使うことができます。辞書を使うことができます。
두 번째 문장은 호텔에 숙박할 수 있습니다 라는 표현인데요. 호텔은 ホテル,ホテル 하고요. 숙박하다는 泊まる,泊まる입니다. 泊まることができます 하면 숙박할 수 있다라는 표현이 됩니다. 읽어주시기 바랍니다.
ホテルに泊まることができます。ホテルに泊まることができます。
세 번째 문장은 한자를 읽을 수 없습니다. 일본어 공부할 때 한자가 굉장히 어렵죠? 네, 한자는 漢字라고 합니다. 漢字を 읽다는 読む죠. 読むことができません 하면 읽을 수 없습니다 라는 문장이 됩니다. 네, 발음 부탁합니다.
漢字を読むことができません。漢字を読むことができません。
네, 세 개의 문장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. 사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
辞書を使うことができます。
호텔에 숙박할 수 있습니다.
ホテルに泊まることができます。
한자를 읽을 수 없습니다.
漢字を読むことができません。
네, 이번에는 일본어만 부탁드립니다.
辞書を使うことができます。ホテルに泊まることができます。漢字を読むことができません。
네, 패턴 66에서는 동사에 붙는 표현인데요. 첫 번째로 동사 기본형의 ことができます라는 표현을 해서 할 수 있다, 할 수 없다라는 표현을 배웠습니다. 잘 기억해 두세요. 네, 오늘도 수고 많았고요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
また会いましょう。